안녕하세요. 저는 안경을 써도 안경을 <laughs> 벗어도 예쁜 안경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된 이유는, 안경 쓸까요? 안경 쓴 게 더 낫나? 아, 그럼 제가 웃는 얼굴이 안 보이니까 벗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요, 어, 요즘 코로나로 이제 수업은 많이 없지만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는 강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간단한 레크와 스팟 같은 걸 잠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당연히 항상 준비되셨겠죠. 자, 오늘 어, 제가 먼저 알려드릴 동작은, 자, 귀하고 코를 귀하고 코를 바꾸는 동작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귀하고 코를 어떻게 바꾸냐고요? 네, 손으로 바꾸시면 돼요. 이 손으로 한 손은 코를 잡고 한 손은 귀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귀하고 코를 반대로 잡아보세요 하면은 꼭 이렇게 잡으시더라고요. 이거 안, 이거 아닙니다. 자, 한 손은 코, 한 손은 X로 가서 귀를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 그리고 박수를 두 번 치실 거예요. 다시 코 잡고 귀 잡고 박수 두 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일 번 동작입니다. 자, 귀 잡고 코 잡고 박수 두 번, 코 잡고 귀 잡고 박수 두 번. 이게 잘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 하시면은 이번에 한 번에 바꾸실 거예요. 코하고 귀를 동시에 잡고 박수 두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 동작을 일 번과 이 번 이 동작 갖고 어르신들 잘 아시는 동요 이런 음악에 맞춰서 너무 길게 하시면 잘 안 되는 거를 길게 하면 어르신들 싫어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어르신들하고 같이 노래 부르면서 하실 수 있게끔 저는 일 절만 한번 해볼게요. 자, 고향의 봄에 맞춰서 자, 일 번, 이 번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이 번 울 노래가 뭐였죠? <laughs> 자, 이렇게 동요에 맞춰서 제가 어, 노래가 좀 안 됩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은 노래를 열심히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귀하고 코를 바꾸는 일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우리 앞에 강아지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영상 촬영하는 걸 조금 방해를 하네요. 자, 그래도 저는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자, 선생님들, 자, 이번에는 제가 우리 선생님들 결혼하실 때 반지를 왜 어느 손에 끼웠는지, 그리고 왜 그 손가락에 끼웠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남들이 그렇게 끼니까 하면서 우리도 그 손가락에 끼웠던 것 같아요. 자, 오른손일까요? 왼손일까요?
네, 왼손에 네 번째 손가락, 소지 손가락에다 끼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왜 소지 손가락에 끼우는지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리려고 제가 한번 해, 어, 이 자리를 마련해 봤습니다. 자, 일단 왜 끼는지를 먼저 손으로 직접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양손, 손끝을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자, 가운데 중지 손가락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집어 넣었어요. 자, 손가락 펴 있는 거는 네 개 손가락입니다. 자, 엄지손부터 한번 이렇게 벌렸다가 붙여보세요. 띄고 붙이고 잘 되시죠? 예, 자, 이번에는 자, 맨 마지막 자, 엣지 손가락으로 한번 띄었다 붙여볼게요. 자, 띄고 붙이고 띄고 붙이고 잘 되시죠? 자, 이번에는 자, 검지 손가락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검지. 자, 띄고 붙이고 띄고 붙이고. 와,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소지 손가락 남았습니다. 자, 한번 띄워볼게요. 자, 준비 시작. 이야, 오, 저는 안 띄어져요. 우리 선생님들 혹시 되시나요? 안 되시죠? 네. 이래서 소지 손가락에 왼손 소지 손가락에 끼우는 이유는 떨어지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 하는 뜻으로 소지 손가락에 반지를 끼웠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죠? 우리 손에 이렇게 신비한 진리가 있었다는 것도 또 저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우리 선생님들께 간단하게 레크, 레크로 우리 어르신, 어르신들이나 어디 이제 수업 나가셨을 때 잠깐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 레크 한번 어, 질문 레크로 한번 어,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 프랑스에서 음주운전, 술 마시고 음주운전하면 안 되죠. 그런데 프랑스에서도 술 마시고 운전하시는 분이 계셔서 음주운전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그럴 때 프랑스에서 음주운전 단속할 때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시나요? 삼 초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프랑스 말로는 불어. 이렇게 음주운전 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예, 조금 말이 안 되는 얘기였지만은, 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자, 설운도 가수, 샹하이, 샹하이 하는 이 가수, 이분은 집에 딱 들어오시고 나면은 벗는 순서가 정해져 있대요. 어느 거부터 벗을까요? 예, 이렇게 여쭤보면 거의 대부분 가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어, 요것도 마찬가지. 삼 초. 하나, 둘, 셋. 네. 상하이, 상하이 하기 때문에 상, 웃, 웃옷, 겉옷 벗고, 자, 밑에 바지 벗는다고 합니다. 대부분 가발 벗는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절대로 가발 아닙니다. 상하이, 상하이로 벗는다고 <laughs> 합니다. 자, 또 다른 거. 자, 조금 어, 지저분한 얘기일 수도 있어요. 자, 우리 똥, 똥, 아, 이 대변 되게 중요해요. 대변을 못 놓으면 배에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막 변비 걸리고 심하면 치질도 걸린다고 하죠. 그런데 이 똥에도, 이 대변에도 성이 있다고 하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 성은 바로 우리 아기들 키울 때 우리 엄마들, 자, 뭐 하자? 응가하자. 그래서 성은 응씨, 응가. 와! <laughs> 네, 이렇게 또 한번 약간 지저분하지만 우리 선생님들께 어르신들이 수업 나가셨을 때 한번 여쭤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르신들께 여쭤보면 어르신들 본인 성을 많이 대세요. 김가, 이가, 박가 막 나와요. 저 안가 아닙니다. 응가입니다. 아, 살짝 오늘 더워서 땀이 좀 나네요. 자, 이번에는 영희 아버지가 딸을 다섯 명을 두었대요. 다섯 명. 와, 어, 어떻게 딸만 내리 다섯 낳는지 참, 음, 요즘 같으면 행복한 시대지만 예전 같으면 조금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이 영희 아버지에는, 어, 딸 다섯 명 이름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일순, 두 번째는 이순, 세 번째는 삼순, 네 번째는 사순, 그 마지막 다섯 번째는 딸 이름이 뭘까요? 뭘까? 뭘까? 뭐지? 뭐지? 예, 그러면은 대부분 어, 일순, 이순, 삼순, 사순까지 나왔기 때문에 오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오순 아니고 제가 처음에 문제를 드릴 때 영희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막내딸 이름은 영희예요. <laughs> 아시겠죠? 예, 인정하시면 오케이. 자, 이 손은 나와 있는 뇌랑 많이 움직이시는 게 좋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예, 또 하나, 어, 어, 양파, 양파, 양파를 까도 까도 속을 모르는 게 양파잖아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 같아요. 오직하면은 어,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마음속은 모른다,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자, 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 양파는 까도 까도 양파를 자꾸 까면 뭐가 나올까요? 마음? 행복? 사랑? 아니에요. 양파를 계속 까면은 매워서 눈물이 난다고 합니다. <laughs> 예, 양파를 자꾸 까면은 눈물이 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요즘 코로나로 좀 많이 힘드시잖아요. 저 또한 뭐 편하지 않은 상태지만 그래도 저희는 어르신들의 행복과 웃음을 전달하고 하고 있는 실버 인지 놀이 강사로서, 자, 힘든 거 잘 참고 이겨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께 한번 퀴즈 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힘들 때, 힘들 때 우는 거는 몇 유일까요? 힘들 때 우는 거는 삼류라고 합니다. 누구나 다 힘들지만 그걸 이겨내야 되지만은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울고 있는 거는 삼류. 삼류예요. 자, 그러면은 막 너무너무 힘들 때 꾹 참는 거야. 나 해낼 거야 하면서 꾹 참고 있을 때 이거는 몇 류일까요? 네, 맞습니다. 이 류예요. 삼 류 바로 밑에 이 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힘들 때 그래 나이가 해결할 수 있어, 긍정의 마음으로 <laughs> 이렇게 웃는 거는 몇 류일까요? 딩동댕 일 류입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그러면은 진짜 중요한 거 마지막, 맨 마지막, 저도 요거를 못 참고 있어요. 힘들 때 먹는 거, 먹는 거는 몇 류일까요? 어? 일 플러스? A 플러스? <laughs> 플러스라고요? 아닙니다. 힘들 때 먹는 거는 육류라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laughs> 힘들 때 고기 많이 드시면은 힘도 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과 잠깐 레크, 음, 어, 수업 나가셨을 때 좀 어르신들하고 잠깐 웃어볼 수 있는 그런, 어, 레크 잠깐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어떻게 즐겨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가 아이들 키울 때나 또 저희 또 자라면서 했었던 그런 동작이에요. 자, 곤지, 곤지. 이거는 잼, 잼. 요거는 도리도리. 짝, 짝. 많이 해보셨죠? 어린 아이들 키울 때 내지는 손주 키울 때 내가 어렸을 때 많이 해봤던 이 동작인데 이 동작 갖고 한번 스팟으로 한번 하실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번씩 들어갈 거예요. 곤지, 곤지, 짝, 짝, 잼, 잼, 짝, 짝, 도리, 도리, 짝, 짝. 두 번 하셨다면은 이번엔 한 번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으로 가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쭉 합쳐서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붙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곤지, 잼, 도리, 짝, 짝, 짝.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였습니다. 이번에는 어, 실제 저와 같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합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시작. 곤지, 곤지, 짝, 짝, 잼, 잼, 짝, 짝, 도리, 도리, 짝, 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도리, 짝, 짝, 짝. 잘 되셨나요? 예, 천천히 하는 건 잘 되시겠지만은 조금 빠르게 되면은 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조금 빠르게 들어갈게요. 시작! 곤지, 곤지, 짝, 짝, 잼, 잼, 짝, 짝, 도리, 도리, 짝, 짝, 곤지, 짝, 잼, 짝, 도리, 짝, 곤지, 잼, 도리, 짝, 짝, 짝. 이렇게 잘 되셨어요? 조금만 더 빠르게 시작! 곤지, 곤지, 짝, 짝, 잼, 잼, 짝, 짝, 도리, 도리, 짝, 짝, 곤지, 짝, 잼, 짝.
맞았나요? <laughs> 네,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도 한번 천천히 하시다가 어르신들에게 한번 웃음을 선사하시고 싶으시면은 조금 빠르게 하면서 제가 우리가 틀리면 어르신들 한번 웃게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선생님들 음, 이런 스팟 이용해서 수업하실 때 한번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코로나로 조금 많이 힘들지만은 점점 좋아지리라 믿고, 자, 우리 선생님들 건강 잘 지키시고요. 자, 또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홀로 굴러갔다 차다를 봤다.
금수아 어디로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던가.
휘날을 끌면서 길 사이로 나 홀로 왔다.
일가 친척 없는 몸이 지금은 무엇을 하나.
이대모는 국제시장 장사집이다.
금수아 보고 싶구나. 어여쁜 더 그리워진다.
논다리 난간 위에 초색깔 광대로 있었다.